네, 주말을 앞둔 금요일 아침입니다. 출근길 하늘에는 가끔 구름만 지나는 모습인데요. 대기의 질도 양호해서 공기도 무척 상쾌합니다. 하지만 오늘도 한낮에는 조금 덥겠는데요. 큰 일교차 염두하셔서 집에서 나오실 때는 체온 조절할 수 있는 외투를 챙기는 것이 좋겠습니다. 주말인 내일은 한층 더 깊어진 가을을 느낄 수 있겠고요. 별다른 비 소식 없이 구름의 양만 많아서 나들이하기 무난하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네, 아침 출근길 북부 지역의 기온 23도 내외로 출발하고 있고요. 낮 기온은 27도 내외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약간 높겠습니다. 서부 지역은 어제보다 낮 기온이 조금 내려가면서 평년 수준의 기온을 유지하겠고요. 남부 지역은 여전히 낮 최고 기온이 30도 가까이 오르는 등 초가을 늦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. 현재 동부 지역의 기온 21도에서 22도, 낮 기온은 27도 안팎이 예상됩니다. 네, 오늘 아침도 산간 지역을 중심으로는 뿌연 박무가 낀 곳이 있으니까요. 장거리 운전자들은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섬지역 높고 파란 하늘과 함께하고 있고요. 기온은 21도 내외로 대체로 선선한 모습입니다. 물결은 모든 바다에서 잔잔하게 일겠고요. 현재 대부분 공항에는 안개가 낀 가운데 청주공항에 저시정 특보가 내려져 있다는 점 참고하셔야겠습니다. 네, 이제 추석이 일주일도 채 남지 않았는데요. 연휴가 시작되는 수요일에는 비 소식이 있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